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두산중공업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예, 그 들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고 그래서요. 그래서 제목을 뭐 두산중공업 주가 전망 이렇게 좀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두산중공업 얘기를 하고요. 자, 첫 번째, 어, 두산중공업에 대한 그 기업 분석을 간략하지만 좀 짧게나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두산중공업의 사업, 그 사업 내용을 보면은요. 발전 설비, 뭐 산업 설비, 주 단조품, 그러니까 주조품, 단조품, 그 다음에 제철, 제강품 이런 것들을 만들고 판매도 하고 종합 건설업도 하죠. 좀 이것저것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주력 사업은 뭐 아시겠지만 발전 설비죠. 그 중에서도 이제 원자력 발전 설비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주 사업 내용이고, 그 지배구조를 보면 최대 주주가 주식회사 두산이에요. 그래서 지분율이 사십사 점 팔육 퍼센트. 예, 지배구조만 놓고 보면 비교적 좀 안정적으로 봐야겠죠. 그 다음에 그 자산, 뭐 자본금, 부채, 기타 등등 이런 걸 좀 보겠습니다. 자산 총계가 십일조 원이에요. 십일조 원. 그리고 그 중에서도 현금, 요게 중요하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요게 합쳐서 천사백억. 단기 금융상품이 천백칠십억. 요 단기 금융상품이란 거는 금융상품에 두산중공업이 가입을 했는데 언제라도 삼 개월 안에 해지를 해가지고 현금화 시킬 수 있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천백칠십억. 그 다음에 매출 채권이 오천칠백억이네요. 매출 채권이란 거는 그냥 내가 물건을 팔았는데 외상으로 파는 거야. 외상으로. 그걸 매출 채권이라고 그럽니다. 그게 오천칠백억. 그리고 미수금. 요 매출 채권이랑 미수금이랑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좀 달라요, 성격이. 미수금은 내가 못 받은 돈이야. 받을 돈이 있는데 못 받았어. 그게 미수금. 매출 채권은 물건을 팔았는데 내가 외상으로 뭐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받기로 하고 외상으로 판 거. 그게 매출 채권. 그래서 미수금은 어떻게 보면 영업활동, 영업활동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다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재고자산이 요게 조금 좀 걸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삼천육백억이나 돼요. 재고자산. 재고가 뭐예요? 물건이 안 팔려서 창고에 쌓아놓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삼천육백억어치, 억 원어치가 있대요. 그래서 자산은 십일조고, 그 다음 부채 중요하죠. 빚. 부채의 총계가 팔조 칠천사백억. 그래서 단순히 자산 총계하고 총 자산하고 부채 총계, 총 부채를 비교해보면 아직까지는 약 대략 삼조 원 정도가 자산이 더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뭐 나쁜 건 아니죠, 회계상으로는. 근데 이게 또 걸린다. 유동부채라는 게 있는데 유동부채가 무려 <gasps> 칠조 육천육백억이다. 유동부채란 거는 뭐야? 일 년 안에 반드시 갚아야만 되는 빚을 얘기합니다. 그게 칠조 팔천, 아, 칠조 육천육백억.
부채 총계 팔조 칠천사백억에서 칠, 칠조 육천육백억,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요게 좀 걸리네요. 그리고 이 부채 중에서도 또 중요한 게 단기 차입금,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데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 표시를 해놨죠. 오조 천육백억 차입금인데 단기 차입금, 차입금인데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그 빚이야, 빚. 그래서 차입했다 그러는데 차입금, 쉽게 말하면 그냥 은행 같은 데서 빌린 돈, 대출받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일조 천, 오조 천육백억. 아, 요게 좀 많이 좀 걸려요. 그리고 이제 영업과 관련해서는 결손금이 일조 이천팔백억이나 돼요. 이 결손 났다 보통 그러는데 결손금이란 건 뭐예요? 내가 영업을 해가지고 이익을 남겼어. 그게 영업이익이고요. 거기서 법인세를 빼고 또 뭐 이것저것 기타 등등 다 빼고 남은 그 순이익이 단기 순이익인데, 단기 순이익을 깜, 단기 순이익이 적자가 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쌓아둔 자본금에서 그 적자난 단기 순이익만큼 순손실이겠죠. 단기 순손실만큼 계속 까나가다 보면 나중에 이게 잘못하다가는 자본 잠식이 돼버려요. 근데 결손 난 게 일조 이천팔백억. 아, 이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 자산 총계, 뭐, 어? 재고자산, 유동부채, 단기차입금, 이거는 기준이 뭐냐면 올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약 구 개월 동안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얼마냐, 매출이 이조 오천억. 별로 생각보다 않고 구 개월 동안 매출액이 이조 오천억. 근데 이게 또 좀 걸리는 게 매출액이 이조 오천억인데 매출 원가, 원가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보통 원가가 많이 들어 뭐 이런 표현 많이 하는데 원가가 무려 이조 삼천억. 뭔데 원가가 이렇게 많이 들죠? 거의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네, 매출액에서. 그럼 이건 뭐 이조 오천억 매출 내봐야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니나 달러 제조업에서 가장 중요한 영업이익이 천오백억이 났는데 마이너스야. 뭐야, 천오백억을 손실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기초, 기초, 연초죠, 연초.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기초 자본이 일조 칠백오십억이었는데 기말 이천이십 년 구월 달 딱 구 개월 후인 구월 달이 딱 되니까 자본금이 일조 삼천삼백억으로 늘긴 늘었어요. 늘었는데 이게 왜 늘었나 하고 봤더니 그 안에 유상증자를 해버린 거예요. 유상증자. 그래서 자본금이 살짝 늘었는데 이게 왜 유상증자를 했겠어요? 돈이 없으니까 자본금을 늘려야 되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영업이익도 천오백억 적자, 결손금 막 나고 이러니까 계속 이대로 가다가는 자본금 다 까먹을 것 같으니까 완전 자본잠식 상태 들어가면은 뭐 상장 폐지잖아요. 예. 그래서 유상증자를 했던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아, 여기까지 일단 그 살펴본 바에 의하면 그다지 지금 성, 상태가 썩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굉장히 어디가 지금 여기저기 많이 아파 지금 두산중공업이. 그럴 수밖에 없죠. 예. 뭐 문재인 정부 들어갖고 탈원전 그래가지고 그냥, 어? 새로 짓고 있는 것도 공사 중단시켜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또 중요한 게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표라는 게 있는데 요건 제가 핵심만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현금 흐름인데 매출이 이조 오천억, 아까 봤죠? 매출이 이조 오천억 살펴봤죠 이거. 매출이 이조 오천억인데 이게 중요하거든요. 영업활동에서 창출된 현금, 이게 뭐야? 실제로 쉽게 얘기하면 실제로 법인 통장에 꽂히는 현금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현금이 육천팔백억, 이게 괄호친 건 뭐냐면요, 육천팔백억이 들어와서 통장에 꽂혔다는 게 아니라 거꾸로 육천팔백억이 마이너스가 났다는 뜻이에요. 괄호친 거는. 예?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매출액은 이조 오천억인데 영업활동에서 창출된 현금이 왜 이래? 왜 이 모양이야? 그리고 매출 원가가 뭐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영업이익은 뭐 적자라고 있고 지금. 그래서 지금 두산중공업이 우리 모두 예상한 것대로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기업 상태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뭔가 최근에 재료가 좀 있나 하고 봤더니 그 두산그룹의 회장이 누구예요? 박정원 회장님이시잖아요. 그래서 박정원 회장님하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저기 이 두산중공업의 최대 주주가 누구라고요? 주식회사 두산, 지주회사죠. 주식회사 두, 두산 이런 대주주들이요, 갖고 있던 두산 그 두산 퓨얼셀이라는 그 기업이 있습니다. 두산그룹 계열사인데 이게 뭐 만드는 회사냐면 수소 연료 전지 만드는 회사예요. 수소 연료 전지. 그 중에서도 특히 발전용. 그 발전소가 많이 있잖아요. 석탄을 때는 석탄 화력 발전소 있고 뭐 원자력 발전소 있고 지열 발전소 있고 수력 발전소 있고 풍력 발전소 있고 뭐 다 있는데 수소 연료 전지 발전이라는 게 있어요. 수소 연료 전지. 요건 좀 생소한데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지분, 어, 비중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다 석탄 화력 발전이잖아요. 그래서 이 수소 연료전지 발전 관련해서 거기 들어가는 그 수소 연료전지를 만드는 회사인데 두, 두산 퓨얼셀이. 근데 이 두산 퓨얼셀의 지분 이십삼 퍼센트를 박정원 회장과 주식회사 두산 대주주들이 이십삼 퍼센트를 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거를 두산중공업에다가 무상으로 공짜로 돈도 안 받고 공짜로 증여, 즉 넘겼다는 얘기예요. 왜? 뭐 왜겠어요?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두산중공업의 재무 구조가 지금 그렇게 썩 그닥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재무 구조를 개선시키려고 이걸 준 거죠. 그러면 뭐야? 그 지분평가 차익, 뭐 지분평가이익이라는 게 있는데 지분법 평가이익 뭐 요렇게도 얘기하고 보통 그 말이 그 말이야 다. 그래서 그게 이제 좀 늘어나겠죠. 예, 그럼 재무 구조가 그 숫자상이지만 숫자상으로는 좀 뭐랄까 좀 개선되는 좋아지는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숫자상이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번에 넘겼다는 재료가 하나 나왔고, 그리고 다음 달 십이월 이십사일 날 유상증자를 또 하기로 했답니다. 근데 하필이면 날짜가 왜 또 십이월 이십사일이야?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그죠? 왜 유상증자를 할까요?
자본금 늘리려고, 예, 돈이 없어. 그죠? 아까 그 기말 자본금이 얼마였죠? 예, 일조 삼천삼백억 밖에 안 돼. 그러니까 더 늘리려고 그러는 거죠. 그 유상증자, 증자 뭐야? 자본금을 증, 늘린다. 근데 어떻게 늘려? 유상으로 늘린다. 즉 돈을, 이건 쉽게 얘기하면 돈을 받고, 돈을 받고 주식을 새로 발행하는 거예요. 예, 그걸 유상증자. 유상증자하면 일반적으로는 그 증시에서는 이걸 호재보다는 악재로 많이 받아들입니다. 근데 물론 유상증자라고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악재는 아니야. 호재일 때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악재로 받아들여요. 왜? 유상증자 하는 이유 중에 많은 그 부분을 차지하는 이유가 회사에 돈이 부족해 갖고 자본금 늘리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되면 또 주식 수가 늘어나. 그러면 이피에스가 또 줄어들어. 주당, 한 주당 순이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요건 좀 악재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그 두산중공업이 그래갖고 그 지금 뭐 정부 정책이 계속 신재생 에너지, 요즘에 또 뭐 그린 뉴딜이다 이래가지고 원자력을 지금 다 개 무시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살아남아야지. 그래서 살려고 지금 두산중공업이 변신을 하고 있어요. 변신을. 뭐냐? 어떻게 연료전지, 아까 얘기했죠. 이게 뭔지. 그 다음 풍력, 중소형 원자로, 가스터빈, 요걸로 이어지는 친환경, 요게 중요하죠. 그린, 그린, 친환경, 예? 발전 기술 라인업을 구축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 국내 유일이랍니다. 이거 해상 풍력기 제조하는 거는. 그죠? 제가 기억으로는 그 새만금 지구에다가 지금 뭐 어마무시한 규모로 다 해상 풍력 단지를 뭐 정부에서 이제 그거를 만들려고 하고 있대요. 그럼 아무래도 수혜가 좀 있겠죠. 두산중공업이. 그래서 그 탈원전, 원전 쪽은 이제 아, 우리나라에선 글러먹었구나 싶어갖고 이렇게 방향을 트는 거죠. 이거는 뭐 잘하고 있는 거죠. 살아남으려면 그렇게 해야죠. 그래서 그렇고, 아까 제가 뭐 단기 차입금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은행빚 그게 좀 있다고 했는데 그거 말고도요 또 있어 빚이. 예? 은행권, 아까 건 단기 차입금이고 더 범위를 확장시켜서 보면 은행권에서 빌린 차입금 이게 약 사십사조 원가량 있어요. 사십사조 원. <gasps> 사십사조 원. 예? 자본금이 얼만데 사십사조 원의 빚이 있네. 즉 두산중공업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살아남으려면, 살아남으려면 두 가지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된다. 뭐냐? 하나는 빚도 계속 갚아 나가면서 그, 그거와 또 동시에 병행해서 돈도 벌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 어떻게 보면 좀 사면초가 궁지에 몰려있다. 그죠? 그래서 이게 과연 이 두산중공업의 바램처럼, 어? 이 위기를 딛고 풍력발전의 총화로, 어? 우뚝 우뚝 서게 될 날이 올지 그건 좀 지켜봐야겠죠. 근데 제가 좀 걱정인 거는 아까 재무상태 봤잖아요. 근데 이 재무상태로, 이 재무상태로 이게 그렇잖아요. 뭐 하다못해 자영업자도 치킨집 하다가 잘 안 돼가지고 문 닫고 뭐 커피 전문점을 차려. 그러면은 그 적응하는 기간이 최소 일, 이 년 이상은 걸린다고 해요. 왜냐면 업종이 완전히 바뀌었잖아. 치킨 튀겨서 파는 거하고 모르긴 몰라도 커피 만들어서 파는 거랑 약간 다를 거예요. 커피하고 치킨하고 그 특성이 고객층도 다르고 할 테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과연 그때까지 과연 얘네가 버텨낼 수 있겠냐 이거죠. 앞으로 사, 오 년은 고생해야 될 텐데. 그래서 지금 그 재무구조 개선을 좀 더 이어서 얘기해 보면 아까 그랬잖아요. 그 두산 퓨얼셀 지분 넘겨받는 거 그것도 있지만 자구책으로 항상 기업이요, 재무구조가 좀 약해지거나 뭔가 좀 재무적으로 위험에 빠지면 비실되면 뭐부터 해요? 첫 번째 인력 구조조정. 말이 좋아 인력 구조조정이지 뭐 사람부터 해고 자르고 너 나가! You are fired! 사람부터 자르잖아요. 그거하고 두 번째로 하는 게 뭐야? 자산을 다 있는 대로 갖다 팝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잖아. 어? 빚 못 갚으면 뭐야? 뭐부터 생각해봐. 집안부터 둘러보죠. 집안을. 왜? 뭐 좀 내다 팔 거 없나 해가지고. 똑같아. 이 알짜배기 두산 인프라코어를 결국 매각한다고 지금 매물로 내놨잖아요. 이 두산 인프라코어. 두산그룹이 사실 그동안 까놓고 얘기해서 뭘로 먹고 살았어요? 이 두산 인프라코어로 먹고 살았어. 그 다음 두산타워는 이미 팔았죠. 그리고 두산 솔루스도 지금 판다고 그러고 두산건설 이것도 또 판다고 그러고 뭐 다 팔어. 차 떼고 포 떼고 뭐 남겠어요. 응? 그리고 정부로부터 빌린 대출금이 또 삼조 육천억이, 육천억이, 아 이건 오타예요. 죄송해요. 삼조 육천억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또 해결을 해야 돼? 이것도 어떻게 갚어? 이걸 해결, 아니면 출자 전환하려나 정부에서? 하여튼 이걸 어떻게든 해결한다고 쳐도 은행권에서 빌린 차입금 아까 사십사조 원가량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 어떻게, 이게 제일 문제예요. 은행권에서 빌린 차입금 사십사조 원. 이거 어떻게 갚을 거야? 그래서 결론은요. 결론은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결론은 아직 두산 인프, 아, 두산중공업 주식을 나는 아직 안 갖고 있다. 사지 않았다. 그럼 사지 마세요. 물론 그 많이 몇 달 동안 꾸준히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올라봤댔자 뭐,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갈 일은 만무하기 때문에 괜히 뭐하러 위험한 짓을 합니까? 다른 주식도 많은데. 그래서 신규 매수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 그 다음에 이미 갖고 있는데요. 나는 이미 샀는데 그러신 분은 여기 차트 잠깐 좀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차트를 잠깐 보면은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상으로는, 차트상으로는 망가지지 않았어요. 차트가 무너지진 않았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요때 요때 이십일선을 깨고 살짝 내려왔다가 육십일선까지도 깨고 내려가나 싶었는데 다행히 육십일선은 안 깼어요. 그리고 다시 반등 나서 올라가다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됐는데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날이 이때 종가가 만 육천백오십 원. 그리고 그 전 최대점이 최대값이 만 육천백팔십 원. 그래서 일단 갖고 계신 분은 조금 더 갖고 계셔 보세요. 예, 팔지는 마시고요. 굳이 팔 필요는 없어. 제가 보기에는 물론 이십일선을 깨고 육십일선 마저도 깨버리고 밑으로 쭉 미끄러져 내려올 확률도 물론 있긴 있는데, 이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그럴 확률은 별로 없다. 여기서 방향을 틀어가지고 그 최대값 만 육천팔백십 원도 돌파할 수도 있다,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팔지 마시고요. 그럼 만약에 설사 설령 만 육천팔백십 원 최대값을 돌파를 못하고 다시 꺾여서 밑으로 내려갔다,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냐. 그럼 그런 때는 그런 때는 육십일선 있잖아요. 파란색 육십일선, 거기를 터치할 때까지만 좀 더 두고 보세요. 그리고 육십일선을 만약에 깨고 내려가 버렸네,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파세요. 예, 파시고, 이 두산은 그동안 너무 올랐어. 너무 많이 올랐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는 걸로 두산중공업은 간략하게 마치겠습니다.